대한민국의 트로트 역사가 새롭게 쓰이고 있다. 어린 천재 가수 빈예서가 글로벌 기업 삼성으로부터 무려 100억 원의 장학금을 수여받으며 또 한 번 전 국민의 주목을 받았다. 어린 나이에 불과하지만 그녀가 이뤄낸 업적은 단순한 성공을 넘어 음악계의 판도를 뒤흔들고 있다. 특히 이번 장학금 발표 현장에서 그녀의 부모님이 보인 깜짝 반응은 현장을 뜨겁게 달구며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지금부터 빈예서의 특별한 여정과 숨겨진 이야기를 한 걸음 더 깊게 들어가 보자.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바람을 몰고 온 빈예서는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대표 인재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음정과 리듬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감동을 전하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다. 바로 이러한 점이 삼성이 빈예서를 100억 원 장학금의 주인공으로 선정한 이유다. 삼성 관계자는 발표 현장에서 빈예서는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한계를 넘어서는 도전 정신과 끊임없는 노력이 돋보이는 인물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전 세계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라고 전했다. 이러한 평가 속에서 빈예서의 이름이 무대에서 불렸을 때 관객들은 일제히 박수와 환호를 보내며 그녀의 성과를 축하했다. 빈예서가 무대에 올라 장학금 수여 사실을 확인하는 순간 현장은 감동의 물결로 넘쳤다. 하지만 가장 눈길을 끈 것은 그녀의 부모님의 반응이었다. 무대 아래에서 딸의 이름이 불리는 순간 빈예서의 부모님은 놀라움과 감동을 감추지 못하며 서로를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렸다. 특히 그녀의 아버지는 우리 딸이 이렇게 큰 성과를 이루다니 정말 꿈만 같습니다. 라고 외치며 끝내 눈물을 참지 못했다. 관객들은 이러한 모습에 함께 눈물을 흘렸고 SNS와 커뮤니티에는 빈예서와 그녀의 부모님 이야기가 따뜻한 가족애를 보여주는 사례로 퍼져나갔다. 진정한 성공은 가족의 사랑에서 시작된다는 찬사가 이어지며 그녀의 스토리는 단순한 장학금 수여를 넘어 국민적인 감동을 불러일으켰다. 이번 장학금은 빈예서가 단순히 국내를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주었다. 그녀는 삼성의 지원을 통해 미국의 명문 음악학교로 유학을 떠날 예정이다. 빈예서는 이를 통해 세계의 다양한 음악 문화를 배우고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트로트는 한국의 전통과 감성을 담고 있는 아름다운 장르입니다. 이를 세계에 알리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싶습니다라며 강렬한 의지를 드러냈다. 이처럼 그녀는 단순히 한 장르의 가수가 아닌 한국 음악의 대변자로서 세계와 소통하고 싶어 한다. 빈예서가 받은 100억 원의 장학금은 단순한 재정적 지원 그 이상이다.
이는 그녀의 재능과 노력에 대한 대한민국의 전폭적인 지지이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인 도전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준 상징적인 사건이다. 특히 삼성은 이번 장학금을 통해 빈예서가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한국 음악의 위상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다. 이 장학금은 학문적 성취와 음악적 발전을 동시에 이루며 그녀의 재능이 세계 무대에서 빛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놀라운 것은 빈예서가 단순히 음악적 성취에만 그치지 않고 사회에 대한 따뜻한 마음을 함께 실천하고 있다는 점이다. 그녀는 자신의 수익 일부를 꾸준히 기부하며 어려운 이웃들을 돕고 있다. 또한 지역 봉사활동에도 참여하며 선한 영향력을 널리 퍼뜨리고 있다. 그녀는 음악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저도 그 사랑을 나누고 싶습니다라며 자신의 선행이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음악과 삶의 철학에서 비롯된 것임을 강조했다. 이러한 따뜻한 마음은 팬들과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며 그녀를 더욱 특별한 인물로 만들어주고 있다. 이번 소식이 발표된 후 팬들은 그녀의 새로운 여정에 뜨거운 응원과 기대를 보내고 있다. 빈예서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어린 가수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울리는 진정한 아티스트다라는 팬들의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다. 특히 SNS에서는 빈예서가 글로벌 무대에서 한국 음악을 빛내는 모습을 손꼽아 기다리는 팬들의 목소리가 끊이지 않고 있다. 그녀가 앞으로 펼쳐갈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대한민국 음악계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된다. 빈예서는 단순히 어린 나이에 성공을 거둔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자신의 재능을 바탕으로 끊임없이 노력하고 더 큰 목표를 향해 도전하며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선사하는 특별한 인물이다. 삼성의 100억 장학금은 그녀의 재능과 잠재력을 인정한 증거이며 그녀가 세계를 무대로 더 큰 꿈을 펼칠 수 있도록 돕는 발판이다. 그녀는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무대를 꿈꾸는 글로벌 스타로서 새로운 장을 열고 있습니다. 이 어린 가수가 이룬 눈부신 성과와 대중에게 사랑받는 이유를 알아보면서 그녀가 만들어가는 음악적 여정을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빈예서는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음악적 재능으로 주목받았습니다. 특히 2022년 KBS 전국 노래자랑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며 전국적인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 수상은 단순한 어린 가수의 도전이 아니라 그녀의 재능과 가능성을 증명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이어진 2023년에는 TV조선 미스트롯 3에 출연하며 그녀의 이름이 본격적으로 대중의 입에 오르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빈예서는 이 프로그램에서 특유의 수수한 매력과 강렬한 가창력으로 심사위원과 시청자들을 사로잡으며 강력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준결승전에서 선보인 그녀의 북맘마미아는 수백만 시청자의 마음을 울리며 잊지 못할 무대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비록 결승 진출에는 실패했지만 국민투표에서 5차례나 1위를 차지하며 국민적인 사랑을 증명했습니다.
이와 같은 성과는 빈예서가 단순한 유망주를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줍니다. 빈예서가 이토록 사랑받는 이유는 그녀의 노래에 담긴 진정성과 감동 때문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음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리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무대에서 보여주는 그녀의 자신감과 열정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특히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트로트라는 장르의 전통적 감성을 현대적으로 해석하며 새로운 색깔을 입힌다는 점은 그녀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이는 단순히 기존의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그녀만의 독창적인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가는 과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빈예서가 삼성을 비롯한 대중과 업계에서 주목받는 이유는 그녀의 성과뿐 아니라 끝없는 노력과 열정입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꿈을 향해 나아가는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특히 삼성이 그녀에게 100억 원이라는 거액의 장학금을 수여한 것은 그 가치를 증명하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 장학금은 빈예서가 앞으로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주었고 그녀가 한국 음악을 세계 무대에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기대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삼성 관계자는 그녀를 가리켜 미래 인재로서 한계를 뛰어넘는 도전 정신을 가진 인물이라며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빈예서가 보여주는 무대와 음악뿐만 아니라 그녀의 따뜻한 성품에도 깊은 감명을 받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수익의 일부를 꾸준히 기부하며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고 지역 봉사 활동에도 참여하며 선한 영향력을 널리 펼치고 있습니다. SNS에서는 그녀의 행동 하나하나에 찬사가 이어지고 있으며 특히 빈예서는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우리의 희망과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다라는 메시지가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앞으로 글로벌 무대에서 활약하며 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릴 날을 손꼽아 기다리는 팬들의 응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빈예서가 글로벌 아티스트로 자리 잡아 한국 음악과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대표적인 인물이 되기를 바라고 있다. 빈예서의 새로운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녀가 앞으로 보여줄 무대와 음악, 그리고 따뜻한 선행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전 세계를 감동시킬 것이다. 여러분, 빈예서의 놀라운 이야기와 감동적인 도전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녀의 무한한 가능성과 따뜻한 마음을 응원하며 앞으로도 그녀가 만들어갈 멋진 미래를 기대해봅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빈예서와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빈예서의 감동적인 이야기와 새로운 도전에 함께 해주셔서 더욱 뜻깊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